안녕하세요. 십일월 삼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경기도 과천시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부림동 과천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써밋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구 점 영사억보다 이십일 점 이이 퍼센트 저렴한 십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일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부림동 과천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써밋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구 점 영사억보다 이십일 점 이이 퍼센트 저렴한 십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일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원문동 래미안슈르 삼백일에서 삼백사십이 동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십오 점 일사억보다 이십 점 사오 퍼센트 저렴한 이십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구 점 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부림동 과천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써밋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칠 점 구팔억보다 십칠 점 일육 퍼센트 저렴한 십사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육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앙동 과천 푸르지오 써밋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십일 점 영일억보다 십육 점 칠사 퍼센트 저렴한 십칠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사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원문동 래미안슈르 삼백일에서 삼백사십이 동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사 점 팔억보다 십오 점 오오 퍼센트 저렴한 십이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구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원문동 래미안슈르 삼백일에서 삼백사십이 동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사 점 팔억보다 십오 점 오오 퍼센트 저렴한 십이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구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원문동 래미안슈르 삼백일에서 삼백사십이 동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사 점 팔억보다 십오 점 오오 퍼센트 저렴한 십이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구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원문동 래미안슈르 삼백일에서 삼백사십이 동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사 점 팔억보다 십오 점 오오 퍼센트 저렴한 십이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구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원문동 래미안슈르 삼백일에서 삼백사십이 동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사 점 팔억보다 십오 점 오오 퍼센트 저렴한 십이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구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별양동 과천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십 점 영육억보다 십오 점 이육 퍼센트 저렴한 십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중앙동 과천푸르지오써밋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육 점 사오억보다 십사 점 구이 퍼센트 저렴한 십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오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원문동 래미안슈르 삼백일에서 삼백사십이 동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삼이억보다 십사 점 칠구 퍼센트 저렴한 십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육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원문동 래미안슈르 삼백일에서 삼백사십이 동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삼이억보다 십사 점 칠구 퍼센트 저렴한 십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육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앙동 과천푸르지오써밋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십일 점 영일억보다 십삼 점 팔구 퍼센트 저렴한 십팔 점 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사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원문동 래미안슈르 삼백일에서 삼백사십이 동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사 점 팔억보다 십삼 점 오이 퍼센트 저렴한 십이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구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원문동 래미안슈르 삼백일에서 삼백사십이 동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사 점 팔억보다 십삼 점 오이 퍼센트 저렴한 십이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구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원문동 과천위버필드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구 점 육삼억보다 십삼 점 사이 퍼센트 저렴한 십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원문동 과천위버필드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구 점 육삼억보다 십삼 점 사이 퍼센트 저렴한 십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원문동 과천위버필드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구 점 육삼억보다 십삼 점 사이 퍼센트 저렴한 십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부림동 과천센트럴파크푸르지오써밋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구 점 영사억보다 십삼 점 삼사 퍼센트 저렴한 십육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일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부림동 과천센트럴파크 푸르지오써밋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구 점 영사억보다 십삼 점 삼사 퍼센트 저렴한 십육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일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부림동 과천센트럴파크 푸르지오써밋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구 점 영사억보다 십삼 점 삼사 퍼센트 저렴한 십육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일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앙동 과천푸르지오써밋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육 점 사오억보다 십삼 점 영구 퍼센트 저렴한 십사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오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앙동 과천푸르지오써밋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십일 점 영일억보다 십이 점 구사 퍼센트 저렴한 십팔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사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별양동 과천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십 점 영육억보다 십이 점 칠육 퍼센트 저렴한 십칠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별양동 과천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칠 점 일억보다 십이 점 이팔 퍼센트 저렴한 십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원문동 래미안슈르 삼백일에서 삼백사십이 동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사 점 팔억보다 십이 점 일칠 퍼센트 저렴한 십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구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원문동 래미안슈르 삼백일에서 삼백사십이 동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사 점 팔억보다 십이 점 일칠 퍼센트 저렴한 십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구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원문동 래미안슈르 삼백일에서 삼백사십이 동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사 점 팔억보다 십이 점 일칠 퍼센트 저렴한 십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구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